일단 표준어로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 하면요.
네.
지금 밖에 비가 온다.
아, 네.
비가 온다.
음,
이거 그냥 표준어로 소리내게 적어요.
그러네요. 네.
근데 만약에 쌤, 꽃이, 꽃이, 꽃이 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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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꽃이 난다.
네.
에?
음?
꽃이, 아, 어쨌든 뭐 꽃이, 뭐 꽃, 이 단어 자체가요.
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되게 다양하게 많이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자체를 이렇게만 표기를 하면 쌤, 얘가 뭘 의미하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표준어를 소리 나는 대로 적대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거를 포함 안 해주고 이제 어법에 맞게 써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표준어로 꽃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적되 꽃은 원래는 이런 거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어법에 맞게 써라.
네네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표준어로 소리 나는 대로 적었고요. 두 번째 표준어로 소리 나는 대로 적는데 이거였더니 이걸 되게 의미가 뭔지 잘 모르다.
네. 아,
그러니까 어법을 맞게 써라 해서 이렇게 1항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되고 2항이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2항은 이제 한글 단어를 띄어써야 돼요.
네네. 각 단어는 띄어쓰는 원칙으로.
띄어쓰기로 원칙을 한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가 오니 마음이 우울하다.
네. 네네. 음.
단어 자체는 조사가 포함돼요.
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단어를 띄어 썼는데 그럼 이거를 비가 오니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이제 단어를 띄어 쓴다는 의미는 띄어쓰기 할 때는 이 명사 뒤에 조사를 붙여야 해서 의존을 해줘야 돼요.
네.
장애가 있어요. 안 붙이면.
아.
그래서 비가 오니 마음이 우울하다 이렇게 띄었으면 돼요.